좋아요, 구독!
네, 이번 시간 IS 이지환 대표와 글로벌 증시 전반을 점검해보는 증시인사이트 시간입니다. 이지환 대표님 연결되어 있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지환입니다.
네, 최근 국내외 증시 흐름 살펴보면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나스닥의 주간 상승폭을 살펴보자면 11월 이후 최대폭을 나타냈다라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국내 증시 동향 어떻게 보셨을까요?
12월달 산타랠리는 없었는데 1월 효과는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1월달 이제 글로벌 증시가 상승하는 가장 큰 베이스는 역시 이제 미국 증시인데요. 미국 증시가 1월달 고용지표, 특히 이제 실질 임금 상승률이 예상치보다 낮아지면서 상당히 좋은 스타트를 좀 보였고, 여기에 이제 CPI 지표와 지난주 금요일 날 기대 인플레이션 지표까지 인플레이션 압박을 좀 낮출 수 있는 지표들이 호조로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감소했고, 여기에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상승하면서 증시가 상승하는, 원래 우리가 연말에 기대했던 산타랠리의 그 전형적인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연말에 살짝 줄었다가 1월 달에 다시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금리 인하 기대감에 대한 금리 컨센서스를 보면 12월 달과 지금 1월 달에 고용지표가 발표된 이후에 금리 컨센서스가 달라져 있습니다. 작년 12월 달에는 2003년 12월 기준금리에 대한 컨센서스가 4.67%였는데 지금은 최근에 4.48%로 낮아졌고요. 특히 이제 24년 기준금리도 역시 4.6%에서 4.27%로 낮아지면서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증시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감은 사실 지난주를 끝으로 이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양상에 들어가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미국의 본격적인 이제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되고 경기 지표가 제조업 지표와 소매 판매 지표가 연이어 발표가 되면서 경기와 실적에 관련된 부분으로 시장의 포커스가 옮겨갈 수 있다. 그런 점에서 지금 현재 단기 상승은 상당히 우호적이지만 이제 여기서 새로운 증시 방향성을 모색할 수 있는 분기점에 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증시의 분기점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최근 지표들이 고용 호조를 비롯해서 좋은 호재가 나오는 상황 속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따른 주가 상승들 살펴봤습니다. 지난주를 좀 살펴보자면 미국 은행주를 필두로 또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됐는데요. 이번 주 실적 발표 기업 중에서 조금 더 호실적을 기대해 볼 섹터가 있다면요.
지금 이제 실적 발표 시즌에 이제 들어오면서 지난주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은행주가 생각보다 실적이 좀 좋게 나왔고, 그에 따른 이제 주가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4분기 실적 발표는 그 기대치가 상당히 좀 낮아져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기대치는 낮지만, 결국은 이제 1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주가 등락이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지금 이제 유동성을 풍부한 그 유동성을 바탕으로 해서 순환매 혹은 섹터 전반 혹은 이 바스켓 거래로 섹터 전체를 들어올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섹터보다는 개별 종목 위주의 실적 개선되는 종목 위주로 개별적으로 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 지금 이제 수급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 코스피의 대형주 위주로 일단은 실적 개선 종목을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이런 개별 종목 위주의 등락을 좀 살펴보면 POSCO홀딩스가 36% 정도 예상치를 상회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삼성카드도 한 27% 정도, LX세미콘도 31% 정도 예상 상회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지금 현재 실적 관련돼 있는 종목에 접근을 좀 하시면 대부분 뭐 에너지 관련돼 있거나 유틸리티 혹은 경기 방어적인 업종에 있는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실적이 더 좋습니다. 다만 실적과 무관하게 지금 1월 달에는 기대감 오히려 큰 성장주나 실적이 바닥인 종목들의 주가 탄력성이 더 크게 나오기 때문에 개별 종목의 실적에 관련돼서 접근하시는 전략은 철저하게 포트 내에서 비중을 좀 일정 부분 유지하면서 개별 종목 위주로 등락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포스코나 삼성카드나 뭐 LX세미콘 같은 대형주 위주도, 특히 포스코 홀딩스뿐만 아니라 뭐 포스코 IC나 포스코 케미칼 등 포스코 계열사 관련된 종목들이 대부분 실적이 좀 좋게 나올 걸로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하시면서 실적 관련돼 있는 종목들의 접근은 주가 탄력, 상승 탄력성과 좀 무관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호실적 기대해볼 만한 섹터와 또 기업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개별 종목의 장세다라는 이야기 속에서 포스코 계열사와 삼성카드, LX세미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주셨습니다. 이제 또 FOMC가 있지 않겠습니까? 올해 첫 FOMC 약 보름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그 외에 또 블랙아웃 기간을 앞두고 연준 인사의 마지막 말이 또 이번 주에 남아 있습니다. 또 PPI와 소매 판매 지수도 발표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증시의 상승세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일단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증시 상승세는 그동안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감의 감소, 금리에 대한 기대감이었다면 지금부터는 경기 지표와 실적에 따라서 등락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실적에 본격적으로 이제 진입하게 되면 대부분 미국 증시와 우리 증시가 디커플링 나는 경우가 실적 시즌에 많이 있습니다. 결국 이제 개별 실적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이제 미국 증시에서는 실적 가이던스가 가장 중요하게 좀 부각이 좀 될 것 같고, 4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낮춰져 있다 하더라도 실적 가이던스가 좋지 않게 나온다면 증시에 좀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난 이제 4분기 S&P EPS 증가율을 잠깐 살펴보면 4분기 일단 실적 EPS 증가율이 마이너스 3.9%로 거의 이제 최근 한 몇 년 만에 최고로 낮은 수준으로 지금 예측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많이 낮아져 있지만 섹터나 종목별로 실적 가이던스에 따라서 등락이 많이 나올 수 있고 이 부분이 아마 앞으로 이제 증시 상승이 지속될 수 있을까 여부를 판별할 수 있다. 이렇게 본다면 지금부터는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를 조금 낮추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 낮추고 대신에 실제적으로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가와 이후에 이제 다음 주 이후에 발표될 제조업 PMI 지표라든지 혹은 소매 판매 지표와 같은 경기 지표들이 어떻게 나오는가 좀 포커스를 맞추는 전략이 조금 더 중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그 증시 자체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보되 고점을 많이 높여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은 조금 낮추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증시는 직전 저점을 훼손하면서 내려가지 않는 저점을 높일 수는 있지만 고점을 좀 높이는 부분은 쉽지 않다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어느 정도 상방과 하방을 좀 제한적인 범위 안에서 두고 등락을 조금 평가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경기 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긍정적으로 방향을 살펴보시되 또 증시의 상단은 좀 제한적일 것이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 좀 주목할 업종과 기업들이 있다면 투자 전략 어떻게 살펴봐야 될까요?
일단 이제 지금 현재 시장을 그 증시 상승에 이끌고 있는 섹터들을 좀 본다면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섹터가 오늘도 상당히 강한 모습, 연초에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 중국 관련돼 있는 소비주도 화장품이나 백화점 같은 종목들이 최근에 이제 중국의 비자 문제가 불거지긴 했지만 여전히 강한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 이제 개별 실적 관련돼 있는 종목들 그리고 기관의 수급을 받는 경기 관련된 종목들로 좀 압축해 볼 수 있는데 이번 주는 아무래도 역시 반도체와 우리 시장은 중국 관련된 소비주들이 시장을 이끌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뭐 삼성전기나 관련돼 있는 IT 부품 쪽으로도 흐름이 좀 좋게 나오고 있는데 반도체 바닥 확인 과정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확인하는 과정이 지금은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반도체 관련된 종목은 그 반도체 사이클과 실적 간의 갭을 두고 상당히 갑론을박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 분할 매수 관점으로 계속해서 올 한 해 동안은 접근을 하시는 전략이 좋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저점을 이제 낮추지 않는다면은 고점과 저점 그 롤링하는 과정에서 분할 진입을 반복하는 전략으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전략으로 보시는 장기 분할 매수 접근을 좀 유효할 걸로 보여지고요. 중국 소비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지난주에 중국 비자 문제로 한번 출렁거리긴 했지만 여전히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중국의 경기 침체 정도가 아마 글로벌 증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지금은 일단 명목상으로 with 코로나를 실행하고 있는 중국 증시가 아마도 올해 성장률이 가장 높을 걸로 기대되고 있고 경제 성장률도 5% 중반으로 예상이 되면서 지금은 가장 올해 증시에 기대해 볼 수 있는 그 증시 중에 한 곳이라고 본다면 우리도 중국 관련된 소비자들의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고, 오히려 중국 비자 문제로 여기서 출렁거린다면 아마도 이제 코로나 환자의 정점이 이번 주 중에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중국이 만약에 이번 주 중에 혹은 1월 중순 하순경에 코로나 환자의 정점이 이루어진다면은 아마도 주가 탄력은 이후에 with 코로나와 더불어서 좀 더 탄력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외국인들은 그런 관점에서 중국 관련된 소비주들을 단기 비자 문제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모아가는 전략을 좀 취하고 있다는 점에 조금 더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다만 지금 현재 경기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기관 수급을 좀 받고 있는데 급등락이 상당히 심하게 나옵니다. 뭐 기계나 방산이나 최근에 뭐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부분들뿐만 아니라 기관 수급을 받는 섹터들은 지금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 거래는 가능하겠지만 이런 섹터들은 그 추세 지속성을 좀 보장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기관 수급을 받는 종목들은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고 반도체 바닥 확인 과정과 중국 소비주들의 외국인 수급을 좀 바탕으로 하면서 지금은 그 IT 섹터에서의 반도체와 중국 소비주를 바탕으로 한 경기 관련된 종목 이 양축으로 우리 시장이 상승이 나오고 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시장 포트도 일단 거기를 중심적으로 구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아마 이제 우리가 그 후반부로 가면 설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경기 심리가 좀 불거질 수 있고, 미국 증시도 단기 고점 근처에 다다르면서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서 등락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코스피 시장에서 우리 외국인 수급을 보면 정말 파죽지세라고 할 만큼 하루에 4, 5천억씩 큰 폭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본다면 만약에 우리 시장이 고점을 형성하더라도 단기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는 증시라는 점을 좀 감안을 하면 아마도 그 overshooting 시점이 오히려 설 연휴를 앞두고 경기 심리가 높을 때, 지금처럼 개인들의 매물이 상당히 많이 출회될 때 오히려 이 주 후반부로 가면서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증시가 급등할 개연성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고려한다면 주 중반 이후에 분할 매수, 추가 매수 혹은 눌림 매수 관점으로 좀 보시면서 전반적으로 이 overshooting을 외국인 매수에 의한 overshooting을 수익으로 취하는 전략을 1월 달에 세워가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